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 수북 궁산리 쪽재마을입니다. 쪽재 전원마을인데요. 오늘은 쪽재 전원마을 중간 정도의 코너에 있는 지대 높게, 집터 또한 높게 만든 주택입니다. 이쪽 편에는 멋들어진 예쁜 벚꽃이 한창 활짝 피어있는 그곳입니다. 그 뒤에 산은 오른쪽이 용구산, 왼쪽이 병풍산입니다. 한번 벚꽃 구경하실게요. 여기는 한창 피고 있는 벚꽃, 그 다음에 목련이고요. 주변은 다수의 벚꽃들이 활짝 피어있는 그 위치입니다. 본주택은 벚꽃을 안고 있는 전주택단지 남선 전원마을이고요. 본주택의 위치는 남선 전원마을 중간 정도의 제일 왼쪽 편 코너에 있는 지대 높은 대지 백칠십일 평, 또한 집터도 상당히 높게 만들었고요. 일 층이 삼십삼 평, 이 층이 이십이 평에서 오십오 평짜리 이천십구 년 일월에 건축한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주차장은 아래쪽 지하에 열여덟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한 그런 주차 공간입니다. 정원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가꿔진 그런 정원이고요. 콘크리트 옹벽 대신 망고 라임스톤으로 외벽을 발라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옹벽을 친 그런 주택입니다. 한번 멀리서 보시면 왼쪽에 아름답게 피어있는 벚꽃들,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주택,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남선 전원마을 쪽재골 궁산리입니다. 본주택은 앞에서 주차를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단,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옆으로 태양광 패널 쪽에서 올라가는 계단, 에서 두 군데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대문이 있습니다. 본주택, 본주택 단지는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어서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전주택 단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지붕은 스페인식 기와로 되어 있고요. 구조가 목구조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다채롭게 다양하게 지붕을 만든 그런 주택입니다. 한번 주택이 봤을 때 아래쪽 전망인데요. 궁산리 저수지, 그 다음에 수북면 소재지, 저 멀리는 광주 양산동 본촌동까지 보이는 그런 높은 위치에 있는 전주택단지입니다. 한번 가까이 보시는데 잔디마당에 정원, 그 다음에 정원석, 홍가시나무까지 아름답게 잘 가꿔져 있는 정원입니다. 여기가 주차하고 올라오는 계단, 그 다음에 그 옆으로는 아름다운 정원석이 꾸며져 있는 그런 정원입니다. 집터 또한 앞에 데크 마당을 만들었고 상당히 높게 집터를 앉힌 목구조, 이천십구 년 건축한 그런 주택입니다. 정갈스러운 정원 손질, 그 다음에 오른쪽 한켠에 보시면 장독대와 수도가, 그 다음에 정자 같은 그런 보조 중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가 뒤쪽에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태양광 패널 아래 대문입니다. 내부는 사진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주차 두 대를 하고 올라올 수 있는 야외 계단이고요. 전체적으로는 폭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현관 들어왔을 때 오른쪽은 거실, 왼쪽이 안방, 바로 앞에가 이 층 올라가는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오른쪽 편 주방 거실인데요. 주방의 가구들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고급스러운 가구로 해서 주방을 만들었고요. 또한 그 옆으로는 보조 주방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싱크대 마련되어 있고요. 화구가 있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현관에 들어왔을 때 오른쪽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 옆으로 거실, 주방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은 이 층에 또 하나 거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에 들어왔을 때 왼쪽 편에 안방입니다. 안방에 딸려있는 붙박이 설치되어 있는 옷방이고요. 옷방은 상당히 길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부스가 있는 일 층의 화장실이고요. 이 층 올라가시면 이 층에는 세대 분리가 가능하게 보조 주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올라오시면 보조 주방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망 좋게 높은 위치, 높게 조망할 수 있는 상당히 큰 거실 이 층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 편에 이 층에 방이 하나 있고요. 조그만 기도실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 뒤편으로는 용구산, 병풍산, 그 다음에 쪽재 골짜기가 있는 벚꽃이 아름다운 그 골짜기 궁산리 쪽재 전원마을에 주택 하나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